냉면이 너무 먹고 싶은데 칼로리가 무려 540? 안녕하세요, 박엄지입니다. 요즘 여름 시즌이 다가오면서 다이어트 준비에 들어가신 분들 참 많으시죠? 저 역시도 오늘부터 다시 다이어트에 들어가게 됐어요. 근데 어쩜 이렇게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먹고 싶은 음식들이 많은지 평소에 먹지 않던 그런 음식들도 다이어트를 시작함과 동시에 갑자기 먹고 싶어지잖아요. 오늘 제가 먹고 싶어진 음식은 바로 냉면입니다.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 음식을 안 먹기보다는 그 음식의 양을 조금 조절해서 먹든지 아니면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들을 조금 클린하게 바꿔서 레시피를 조금 더 체중 감량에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이 폭식과 절식을 예방하는 그런 장기적인 다이어트 플랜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레시피는 맛은 냉면과 정말 비슷하지만 칼로리는 조금 더 낮은 제품들로 만들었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고 야식으로 먹어도 괜찮은 그런 냉면이 되겠습니다. 한 그릇에 100칼로리, 100칼로리, 100칼로리. 그럼 다이어트 냉면 준비물부터 보여드릴게요. 실곤약과 육수, 삶은 계란 하나, 그리고 파. 저는 반숙을 좋아해서 계란은 반숙으로 삶아줄 거예요. 먼저 물이 끓으면 곤약 특유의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식초 한 방울과 곤약을 넣고 끓여줄 거예요. 짠! 이렇게 끓여줍니다. 그 다음은 완전 간단해요. 계란 올리고 고춧가루 조금만 뿌려주고 그리고 와사비를 조금 더 뿌려줄 거예요. 그리고 오이가 없으니까 데코로 파를 올려줄게요. 이제 육수만 부어주면 끝. 반만 부어줄게요. 짠! 이렇게 냉면 완성! 그럼 잘 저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은 진짜 냉면이랑 비슷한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육수를 얼려서 또는 얼음을 넣어서 시원하게 먹으면 진짜 냉면 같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한 그릇의 칼로리가 곤약면이 100g에 12칼로리, 그리고 아까 넣은 그 육수가 한 봉지를 다 넣으면 이제 80칼로리였는데 저는 반만 넣었으니까 40칼로리, 계란 삶은 거 하나에 80칼로리인데 지금 반 개만 넣었잖아요. 그래서 40칼로리에 파나 와사비 이런 거 조금씩 넣었으니까 이거 다 해도 100칼로리가 안 되는 그런 다이어트 냉면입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굶지 않는 다이어트와 함께 오늘도 볼륨감 있는 하루 보내세요.